한국에선 취업도 어렵고 잘리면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자영업자 비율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요. 젊은이들 가운데는 워킹 홀리데이로 해외에 가는 이들이 많아요. 희망이 있는데 왜 해외로 가겠어요? 새 정부가 들어섰지만 갈 길이 멀어요. 오늘 시의 표제어는 성가지휘자에게 스미니스에 따라 현악 연주로라고 되어 있어요. 어떤 상황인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약간의 추측은 가능해요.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분노와 진노는 같은 뜻으로 동어 반복을 피하기 위해 쓰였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나한테 화나셨다고 느꼈어요. 왜 그렇게 느꼈을까? 그러지 않고선 지금의 내 어려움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지금 하나님은 나를 책망하고 계신 것 같고 징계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럼 그가 처한 상황은 무엇이었을까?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아말랄.
Weak.
약한, 연약한이란 뜻이에요.
Feeble.
뭐가 어떻게 약하냐? 나의 뼈가 떨리오니라 했으니 뼈가 아픈 거예요. 아마도 통풍 같아요. 뼈가 아픈 통증은 오래가고 잘 낫지를 않아요. 많이 괴로우니까 다윗이 하나님께 나를 고치소서라 기도한 거예요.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떨리나이다. 바할.
To be disturbed.
심란해지다란 뜻이에요. 처음엔 몸이 아팠는데 하나님께서 안 고쳐주시니까 이젠 마음도 아파요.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기도해도 응답이 없자 다윗은 탄식의 기도를 드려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때 우린 어떻게 해야 돼요? 응답이 없자 다윗은 더 기도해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때 어떡하냐? 더 기도하면 돼요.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와. 몸이 너무 아프고 낫질 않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돌아오세요라 한 거예요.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할라스.
To remove.
제거하다, 구출하다란 뜻이에요.
To rescue.
이 히브리어 동사는 제발 나를 통증으로부터 구해달라는 뜻을 내포해요. 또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라 해요. 이 말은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세요란 뜻이에요. 다윗은 기도 응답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다시 한번 경험되길 간절히 원해요. 그런데 왜 힘이 아니라 사랑일까? 나도 왕으로 힘을 써봐서 알거든요. 세상에는 힘으로도 안 되는 게 있어요. 치유엔 사랑만이 답이거든요.
오직 아버지의 사랑만이 나를 구할 수 있어요. 지금 내가 몸도 마음도 무지 힘들어요. 아이들은 아빠 엄마의 사랑을 받으면 자라지 못해도 기죽지 않아요. 아인슈타인은 학교에서 바보였어요. 그런데 유대인 엄마가 기 죽이지 않고 사랑을 많이 해주었어요. 또한 말씀으로 가르쳤어요. 그랬더니 세계 최고의 과학자가 되었어요. 아브라함 링컨은 돈이 없어서 학교를 못 갔어요. 연필과 종이 살 돈이 없어서 나무판에다 숯으로 글씨를 썼어요. 돈이 없고 먹고 살기도 힘들었지만 어머니는 부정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커서 대통령이 되었어요. 내가 나 되는 비결은 오직 사랑밖에 없어요. 자녀를 바르고 위대한 인물로 자라게 하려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키워야 해요. 내 사랑으로 키우니까 애가 삐뚤어져요. 하나님 아버지 사랑으로 고쳐주세요가 다윗의 기도예요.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쇠올, 무덤이란 뜻으로 동어 반복을 피하기 위해 쓰였어요.
Grave.
사망 혹은 죽음의 은유예요. 내가 죽어봐야 하나님께 무슨 이득이 되겠어요? 라는 거예요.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에나하, 탄식하다 또는 신음하다란 뜻이에요.
To sigh. To groan.
다윗이 아파서 신음소리로 기도하다가 목도 쉬고 지친 거예요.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띄우면은 사, 수영하다란 뜻이에요.
To swim.
내가 밤마다 너무 많이 울어서 그 눈물이 수영장이 되어 수영하고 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뻥이 심해요. 내 요를 적시나이다. 눈물을 너무 많이 흘려서 이불도 다 젖었대요. 구척 거인 골리앗도 쓰러뜨린 용사가 왜 이렇게 나약해진 걸까? 오랜 기간 동안 다윗의 집안에 많은 우환이 있었어요. 왕자 암논이 공주 다말을 범한 뒤 버렸어요. 다말의 친오빠인 압살롬은 암논과 같은 배의 왕자들을 죽이고 반란을 일으켰다가 결국 죽었어요. 다윗의 집안에 우환이 계속 있었고 자신도 몸이 늙고 병들다 보니까 이제 마음까지 약해진 거예요. 사람 마음 꺾이는 거 한순간이에요. 그렇게 당당하던 사람도 순식간에 무너져요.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근심은 케아스, 분노란 뜻이에요.
Anger.
다윗은 분노 때문에 자신의 눈이 쇠하여졌다고 봤어요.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라 했어요. 어두워졌나이다는 아타크, 늙다란 뜻이에요.
To become old.
대적들 때문에 내가 늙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분노와 원수 때문에 눈 멀고 늙었어요. 또 모든 대적이라 했으니 대적이 많았다는 얘기예요. 다윗이 약해졌다는 소식은 주변 속국들에게는 절호의 찬스였어요. 수많은 적들이 다윗이 쓰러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로 인해 다윗의 근심이 깊었어요.
기도하는 사람이 근심을 왜 해요? 내가 근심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뭐예요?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해서예요. 다윗은 이 점을 알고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라 기도한 거예요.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온통 어두운 내용이 이어지다가 팔 절부터 분위기가 바뀌어요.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다윗이 한참 기도를 하다 깨닫게 돼요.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쉐마, 듣다라는 뜻인데 시제가 현재 완료예요.
To hear.
다윗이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내 기도를 이미 들으셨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기 전에 이미 응답해 놓으셨어요. 내가 비범하게 기도해서 응답된 게 아니에요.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기도가 이미 응답된 걸 깨달으니까 내가 저들을 상대할 필요가 없어져요. 그건 하나님 몫이니까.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들으셨으며 쇠마의 시제가 완료형이에요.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이미 응답해 놓으셨어요. 받으시리로다. 라카의 시제는 현재형이에요. 현재형은 불변의 진리를 뜻할 때 쓰니까 하나님은 내 기도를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받으신다는 뜻이에요. 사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단 한 번도 안 받으신 적이 없어요. 언제나 받으세요. 단 내 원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이루어 주실 뿐이에요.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주세요. 기도 응답은 항상 이루어져 왔어요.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부끄러움을 당하고 부시, 굴욕당하다란 뜻이에요.
To be ashamed.
이 동사의 시제는 미래예요. 즉, 이 일이 아직 일어나진 않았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리 될 줄로 믿어요. 왜? 이미 응답받았으니까. 내가 원수 마귀에게 당하는 게 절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란 걸 안 거예요. 부시, 굴욕당하다란 동사가 두 번 쓰였어요. 원수는 망하고 또 반드시 망할 거란 뜻이에요. 근데 원수 마귀는 바깥에만 있지 않아요. 나를 넘어뜨리는 진짜 원수 마귀는 내 생각이에요. 근심하는 내 생각, 절망하는 내 생각, 좌절하는 내 생각. 예수님은 먼저 자기를 부인하라 하셨어요. 기도는 내 생각을 내려놓고 그분의 생각을 붙드는 거예요. 기도하고 그의 강한 팔로 승리하세요.